스물아홉 번째로 운동하러 간 날입니다. 이날은 끝난 뒤에, 운동 끝난 뒤에 아무 일도 없어서 집으로 되돌아왔습니다. 저는 운동하러 가는데 한 시간 반이 걸리기 때문에 한 시간 운동하려고 세 시간을 길바닥에 버린 셈이죠. 뭐 그런데 이렇게라도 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왔습니다. 그리고 막상 운동하고 나니까 꽤 만족합니다. 기분도 좋고요. 그래도 아쉬워서 되돌아가는 길 한번 찍어봤어요. 어, 오프닝에서 들어오는 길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정보가 보이진 않겠지만 뭐 이렇게 되돌아가는 길을 보는 것이 또 생소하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. 오프닝에서는 신발장에서 신을 꺼냈는데 여기선 신을 집어넣고 있죠. 뭐 정확히 뭐 다른 게 보이진 않, 않지만 그래도 생소하게 느껴집니다. 그리고 늘 하는 이런 표 끊는 행동도 영상으로 보니까 되게 재밌더라고요. 운동하는 것도 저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냥 늘 가지고 있던 몸인데 운동을 하고 나니까 몸에 대해서 새로운 것을 알아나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오늘은 하체를 해서 힘들지만 그래도 그리고 많은 시간을 길바닥에 깔아서 심지어 주말에 연휴까지 낀 주말이어서 차도 많이 밀렸는데요. 그래도 꽤 괜찮은 운동하러 갔다 온 길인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